내 정보를 내가 지정한 사업자에게 한 번에 이동시킬 수 있는 마이데이터 사업을 내년 삼월부터 정부가 시행하는데요. 여러 서비스를 비교해 자신에게 더 좋은 쪽으로 데이터를 옮길 수 있게 하자는 취지입니다. 하지만 산업을 위해 개인정보 활용에만 집중한다는 비판이 쏟아지고 정작 유통과 인터넷 업체들은 물론 벤처업계까지 공식 반대하면서 본래 취지도 방향도 길을 잃은 모습입니다. 김현아 기자입니다.
개인정보보호위원회는 자본금 일억 원 이상 기업에 마이데이터 사업을 허용해 신사업 활성화를 기대합니다.
데이터를 이용한 미래형 어, 그런 기업들 또 비즈니스 기회 이런 것들이 만들어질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요.
하지만 오월 시행령이 공개된 뒤 가장 먼저 반대한 곳이 바로 벤처와 스타트업입니다. 이들은 보통 새 시장을 개척하면서 이용자를 모으고 그 데이터를 분석해 서비스를 고도화하게 되는데, 이용자가 많아져 기반을 잡을 즈음 약탈적 데이터 거래 대상으로 전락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.
데이터를 이제 무상 공유를 하게 된다면 사실 아, 작은 기업일수록 그 데이터 구축을 위해서는 투자를 하지 않을 거겠죠.
네.
그럼 경쟁력은 계속 상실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오히려 그 규제를, 규제 리스크를 감당할 수 있는 큰 기업들한테 데이터가 모이게 될 거다.
대형 유통업계에선 시커머스의 약탈적 침투가 걷잡을 수 없이 빨라질 거로 우려합니다. 구매 목록과 가격, 판매자 정보만 받아도 핵심 유통 정보를 파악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.
실제 사람들이 구매를 하는지 아니면은 그 가격엔 반응을 안 했구나 라고 하는 거는 구매자 정보를 봐야지 알잖아요. 야, 우리는 저거 십분의 일 가격으로 빨리 만들어 하게 되면은.
심지어 내 데이터를 제삼자에게 옮기라는 전송 요구권은 외교적 문제로 번질 소지도 큽니다. 법대로면 국내 소비자가 거래하는 아마존과 코스트코 등 미국 사업자와 알리, 테무, 쉬인 등 중국 사업자에게도 거래 정보를 넘기라고 요구할 수 있어서입니다.
내가 요구하면은 아마존이 알티씨한테 전송해야 되는 걸까요? 전송할 수 있을까요? 중국 같은 경우는 엄격하게 국경 간의 데이터 이전 제한하고 있거든요. 법으로 엄격하게 제한하고 있습니다. 과연 알티씨가 할 수 있을까요?
개인정보보호위원회는 해외 사업자라도 규제할 수 있고 특히 해외 현장 실사를 통해 데이터가 제대로 관리되는지 확인하겠다고 했는데 중국과 미국 기업 서버를 보겠다는 건지 언제 몇 개국에 어떤 수준의 심사를 할지 논의도 시작하지 못했습니다. 그런데도 공개 대상은 오티티와 숙박 등 모든 사업 분야에 빠르게 확대될 예정입니다.
유통이라는 것은 데이터뿐만 아니라 금융까지 다 연결된 복합적인 그런 부분입니다. 우리가 플랫폼도 앞으로 굉장히 기간 산업이기 때문에 이 절, 전략적인 산업을 왜 우리만 피해보고 저쪽은 <laughs> 이익 보고 이런 구조를 왜 우리가 끌고 가냐 이거죠.
결국 소비자단체는 물론 벤처와 대형 기업 모두 마이데이터 사업의 전면 보류 혹은 폐지까지 요구하면서 이 사업은 누구를 무엇을 위한 것인지 방향을 잃은 모습입니다. YTN 김현아입니다.